Ready for you. 내 맘은 준비돼 있어. 누가 뭐래도 신경 쓴 적 없어. 첫눈에 반했단 말 거짓말인지 확인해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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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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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내게 뭘 보여주면 내 고민할까 아침마다 저 바다 한가운데 쏘아 올린 firework 터지는 마음 결국 넌 나에게도 난 너에게도 숨길 수 없는 사이.
정말
넌 나에게도 난 너에게도 알고 싶어지는 이 맘은 I love you.
안전하게 듣지 말자.
그래, 너가 BGM처럼 너가 불러줘.
나?
<laughs> 아까 차에서 많이 불러줬잖아.
이번 세미콜론 저희는 이번 홀로 무대하면서 최선을 좀 다했던 건 사실이었고요. 캐럿분들이
세븐틴이었습니다. 네,
세븐틴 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
그렇지.
만약에 승철이가 동물이라면 뿔뿔이 토끼 사자 중에 자신과 가장 닮았다고 생각하는 동물은?
저는 세 개 중에는 그나마 토끼를 닮았다고 생각합니다.
토끼 근데 정한이 형이 좋아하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정한이가 나 좋아하잖아.
兔子好像是静汉喜欢的。